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 조원의 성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임마누엘이라는 뜻입니다. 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임마누엘의 은혜가 항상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데, 이 임마누엘의 은혜, 임마누엘의 신앙이란 과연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막연한 생각을 그동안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어요. 자, 옆에 가족이 있으면 함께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죠. 왜? 보이고요, 서로 대화할 수 있고요, 예, 가까이 가면 서로 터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함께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함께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지도 아니하시고 만질 수도 없고, 예, 그분과 의사소통하기도 힘든데, 그런데 어떻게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냐? 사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막연한 생각으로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가 많다는 거죠. 이 임마누엘의 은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여러분, 그냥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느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감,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그냥 기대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임마누엘의 은혜는 언제 우리 삶 속에 나타나고 임하느냐? 여러분, 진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언제 나타나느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그것이 현실이 되고 역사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지 아니하면, 이 외침은 공허한 외침이에요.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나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내가 믿을 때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시편 23편을 쓴 다윗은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 한번 시편 23편 4절을 한번 같이 선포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아멘.
다윗만큼 인생을 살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고난되고 힘들고 괴로운 인생을 살면서도 무려 16년 동안 도망자 인생을 살았거든요. 예. 사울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군대를 맨날 보내는 겁니다. 암살자들을 보냅니다. 가는 곳마다 죽을 위기를 몇십 번이나 겪었어요. 그러면서도 다윗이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길 수 있었던 것이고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어려운 것들을 이번에 청년부 수련의 주제가 breakthrough더라고요. Breakthrough가 뭐냐 하면요, 뚫고 지나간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고난을 뚫고 지나가는 겁니다. 역경을 뚫고 지나가는 겁니다. 다윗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믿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으니까 breakthrough, 여러분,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들을 만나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무슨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을까? 첫 번째는 우리가 살면서 마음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어요. 참 사람의 마음이 세상에서 제일 어렵습니다. 지난번에 어떤 그 카이스트를 나온 가수가 있대요. 예, 천재들이죠. 근데 가수가 됐어요. 그런데 마음이 힘들 때마다 자기는 뭘 하냐 하면 수학 문제를 풀고 물리 문제를 푼대. 우리 교회도 한 분 계셔. 연진모 장로님이라고. 머리가 복잡하고요, 마음이 복잡하면요, 도서관을 가서 수학 문제를 쫙 푼대. 왜 할까요? 수학 문제는 뭐가 있어? 답이 있어요. 물리, 화학은요, 답이 있어. 근데 여러분, 마음에는요, 답을 찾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참, 그렇죠? 세상에는요, 마음만큼 힘든 게 없어. 그렇지 않아요? 어린 시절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거나 끔찍한 일을 당했거나 가슴에 못이 박히는 괴로운 일을 당하면은요, 여러분, 그게 사라지지 않아요. 마음속에 하나, 둘, 셋 쌓여가지고, 예. 평상시 땐 괜찮은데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고 역경을 만나고 고난을 만나면 이 마음에 가라앉았던 이 아픔과 슬픔과 오랜 트라우마가 어떻게 되느냐, 갑자기 막 수면 위로 올라와가지고 그때 우리 마음속에 어떤 거, 아휴, 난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예? 나는 무슨 저주를 받았길래 이 모양일까? 그래, 내 인생이 뭐 그렇지. 예? 뻔하지. 되는 게 하나도 없지 뭐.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나중에는 살아서 무엇하나.
그렇게 자신의 인생이 저주받았다고 하면서 탄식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마다 알 수 없어요. 주님만 아시는 거죠. 그러나 누구에게나 다 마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예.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마음이거든요. 예. 수학 공식은 답이 있지만은, 세상의 많은 것들은 답이 있지만은 이 마음에는 답이 없어요. 그러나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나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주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마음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뚫고 지나가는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불행한 사람이다. 나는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산다. 자포자기하면서 좌절과 고통으로 괴로움 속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이 믿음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선포합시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믿으면은요 여러분, 이기는 거예요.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 마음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음이 죽으면 다 안 되지만 마음이 살면 여러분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느냐? 육신의 질병으로 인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마음이 담대하고 강해도 육신이 아프잖아요. 질병이 한 1년, 2년, 5년 이렇게 지나가면은요, 아픈 사람도 영혼이 피폐해지고 옆에서 그 아픈 사람을 돌봐주는 사람도 영혼이 피폐해지는 거예요. 막 가라앉아요. 오랜 질병은 우리의 영을 피폐케 합니다. 예배하기도 싫고요. 뭔가 기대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금방 나아지는 것이 없을 때에 여러분, 인생은 굉장히 어려운 음침한 골짜기로 빠져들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육신의 질병도 여러분 고침받을 수 있고 나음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방법이 뭐냐? 주님이 고쳐주시겠지. 막연한 기대감으로 안 돼요. 신앙생활은 기대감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기대감이 아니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느냐? 느낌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느낌이 아닙니다. 그럼 언제 육체의 질병이 고쳐지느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에 육체의 질병은 떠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12년을 혈루병을 앓는 여인이 찾아왔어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막 붙잡습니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애걸복걸하면서 고쳐달라고 할 때에 제자들은요 막 저리 가라고, 예? 주님이 당신 같은 사람을 신경 쓸 여유가 없다고. 근데 옷자락을 만진 그 느낌을 예수님 딱 아신 다음에 그 여인 앞에 딱 섭니다. 그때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너를 낫게 해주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주님 그 여인이 보면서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즉시 12년 동안 괴롭혔던 육체의 질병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고쳐주시는 거예요. 믿음이 육체의 질병을 떠나가게 하고 가문의 저주를 끊어내게 하고 여러분 우리 마음의 괴로움들을 여러분 사라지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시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있으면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은 병자들을 고치실 때마다 여러분 그들이 불쌍해서 고쳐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그들을 고쳐주실 때마다 뭐를 보셨느냐? 그 사람들의 아픈 사람들의 보지 못하는 사람, 듣지 못하는 사람, 걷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셨다는 사실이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믿을 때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출애굽기 15장 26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청종하고 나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모든 규례를 지키면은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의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한번 선포합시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치료하신 하나님이에요. 고쳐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왜 그 치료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가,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느냐? 우리에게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막연한 기대감은 신앙이 아닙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느낌이 여러분 신앙이 아니에요. 주여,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지금도 나의 질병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으니까 육체의 질병이 떠나가는 것이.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어떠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날까요? 인간관계 속에서 어려움으로 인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지면 굉장히 괴롭습니다. 끔찍하죠. 부부관계가 깨지고, 가족관계가 깨지고, 자식과 부모의 관계가 깨지고 틀어지면 너무 마음이 괴로워요. 그렇게 마음의 불편함과 괴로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관계의 어려움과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도 오늘 예배드리는 가운데 아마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믿음의 가정에서 관계가 깨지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예. 형제들끼리 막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면요, 여러분, 예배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지난주에 명절이었잖아요. 명절날 오지도 않아요. 왜? 보기도 싫으니까. 괴로운 거예요. 마주하기가 괴로운 거예요. 오늘 1부도 되게 많이 나오셨어. 근데 물어봤죠. 혹시 2부 예배 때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어서 나오는 거 아니냐고. 빨리 자수하여 광명 찾으라고 내가. 여기 2부 예배 나오시는 분들 혹시 1부 예배 꼴보기 싫어가지고 나오시는 분 없죠? 우리 교회는 하나도 없어. 우리 옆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축복합니다. 예. 혹시나 마음에 찔리는 분이 있으면 빨리 가서 사과해. 아니, 화해해, 화해, 화해. 여러분, 한 교회에서 여러분 관계가 틀어지고 마음이 상하면 얼마나 신앙생활 괴로워요. 예배도 안 되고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안 들어오고. 관계가 틀어지는 어려움을 겪을 때에 우리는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요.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절망의 순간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다윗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포해주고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그렇게 수많은 인생의 역경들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랬어요. 예. 주님은요, 뭐 성경 읽어라, 예, 무슨 예물 드려라, 예배해라, 우리에게 많은 율법과 규례를 가르쳐 주셨죠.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진짜 원하시는 건 뭐냐 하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빌립보서 4장 6절부터 7절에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호와께 맡기라는 거예요. 너희 염려를 맡겨라 이거예요. 너희는 근심하지 말아라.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란요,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입니까? 아, 여기 안 믿어요? 그래도 오늘 여기 예뻐요. 아주 고령 라인이거든요, 여기가. 그런데 다 일어나서 열심히 찬양하시더라고요. 예.
다시 한번 여러분을 묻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입니까? 그러면요, 맡길 수 있어야 돼요. 자, 여러분 보세요. 내가 사장이에요. 직원들이 여러 명 있는데 믿지 못할 만한 사람한테 일을 맡기겠습니까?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기겠습니까? 당연하죠. 예. 제가 우리 전도사님들 신뢰하고 믿으니까 마음껏 맡기는 거예요. 그것도 열심히 해주고. 믿는다는 거는요, 맡기고 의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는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주님께 전혀 맡기지 못해. 혼자 끌어안고 끙끙거리고. 예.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안 맡긴다는 거예요. 내가 해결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끌어안고 가겠다는 거예요. 나 혼자 끙끙거리면서 살겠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주님 말씀하셨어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라. 기도와 간구로 맡겨라. 그리하면 지각의 평강이 뛰어난 하나님께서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예, 우리 삶 속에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염려, 근심, 모든 걱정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모든 여러분들 가운데 맡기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목자 되신 주님께 나아오세요. 무거운 짐 주님께 내려놓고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임마누엘의 신앙이 되어서 다윗을 잡아주신 하나님, 아브라함을 잡아주신 하나님, 엘리야를 잡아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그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성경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약속해 주고 계세요. 이제 그 약속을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필요한 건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기도하게 되고, 믿음이 있으면요, 봉사하게 되고, 믿음이 있으면 전도하게 되는데, 믿음 없이 신앙생활 하니까 너무 이 신앙생활이 족센 거예요. 괴롭고 힘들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믿음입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기적이 일어나면 믿겠습니다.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들려주시면 믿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 조원교회 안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빨리 생각을 바꾸세요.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믿으면 열리고, 믿으면 보이고, 믿으면 기적이 일어나고, 믿으면 들리고. 아멘.
들리면 믿겠습니다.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생각이요, 세상의 가치관이에요. 그러나 믿음의 가치관은 뭐냐? 믿으면 보입니다. 믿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으면 치료해 주십니다. 믿으면 더러운 마귀 사탄이 저주가 끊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십니까? 여러분, 오늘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그동안 내가 믿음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믿습니다. 하나님 믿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나의 앞에 놓여져 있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믿을 때에 뚫고 지나갈 수 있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나에게 믿음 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에 질병과 고통과 아픔과 수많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뚫고 지나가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